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성경 속 이야기 중에서 고린도후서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여러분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재밌고 간단하게 풀어볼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에베소에서의 사건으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바울이 에베소라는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던 중 큰 소란이 일어나요. 사람들은 바울이 전하는 예수님의 가르침 때문에 그동안 믿어왔던 우상을 버리려 하자 반발하고 폭동이 일어났던 거예요. 위험해진 바울은 결국 에베소를 떠나 마케도냐 지역으로 가게 됩니다. 바울이 마케도냐에 도착했을 때 오랜만에 반가운 얼굴, 바로 디도를 만나게 되어 디도는 고린도 교회로 가서 바울이 먼저 보낸 편지인 고린도전서를 전해주고 왔는데요. 디도는 고린도 교회에서 일어난 일들을 자세히 전해줍니다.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흥미로워지기 시작해요. 먼저 좋은 소식이 있었어요. 고린도전서 덕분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자신들의 잘못된 행동을 반성하고 회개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서로 다투고 이기적인 마음을 앞세우던 성도들이 자신들의 신앙을 돌아보기 시작했다는 이야기에 바울은 정말 기뻤어요. 고린도 교회가 바울의 진심을 받아들였다는 소식에 큰 위로를 얻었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조금 불편한 소식도 있었거든요. 바로 고린도 교회 일부 사람들이 바울의 사도 자격을 의심하고 있다는 소식이었어요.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직접 사도라는 사명을 주셨다고 믿으며 열심히 복음을 전해왔는데 정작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 일부가 바울이 진짜 사도가 맞아? 라는 의심을 하고 있다는 거죠. 바울의 마음은 아팠지만 그는 결심을 했어요. 자신의 사도권이 하나님께 받은 진정한 것임을 설명하기 위해 고린도후서를 통해 자신의 마음을 전하기로 한 거죠. 고린도후서에는 바울이 사도라는 자부심과 자신이 교회를 위해 얼마나 헌신하고 있는지 담담하게 설명하는 내용이 담겨 있어요. 바울은 그가 사도로서 고난과 어려움을 겪어도 복음을 위해 흔들리지 않고 헌신하고 있다고 전합니다. 그의 진심이 성도들에게 전해졌겠죠? 그리고 바울이 당부한 또 다른 중요한 메시지가 있어요. 당시 예루살렘 교회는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게 연보, 즉 헌금을 미리미리 준비해 두라고 부탁했어요. 바울이 보기에 예루살렘 교회는 복음을 가장 먼저 전해준 교회이니 복음의 혜택을 받은 다른 이방 교회들이 그들에게 힘을 보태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거든요. 바울은 이 연보가 단순한 물질적 기부를 넘어서 영적 의미가 있다고 보았어요. 그의 진짜 바람은 무엇이었을까요? 바울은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가 복음 안에서 한마음이 되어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었어요. 이렇게 서로 돕는다면 예루살렘 교회도 큰 위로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죠. 고린도 교회와 다른 이방 교회들이 서로의 차이를 넘어 하나로 연결되는 것, 그 모습이야말로 진정한 교회의 모습이라는 걸 바울은 보여주고 싶었던 거예요. 바울의 마음 정말 감동적이죠? 이렇게 고린도후서에서는 바울의 깊은 진심과 교회를 향한 애정, 그리고 공동체의 진정한 의미가 드러나는데요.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 교회의 진정한 역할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복음으로 서로를 연결하고 어려울 때 손을 내밀며 하나 되는 것, 그리고 그 과정에서 서로에게 위로와 힘이 되는 것, 이것이 바울이 꿈꿨던 교회의 모습이었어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도 따뜻한 감동으로 남았으면 좋겠어요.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성경 이야기를 가지고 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